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에젤 강미경입니다. 방송작가 김종철 집사님은 호기심 천국, 솔로몬의 선택 등 무수한 예능 오락 프로그램의 대본을 써오셨고요. 또 회복, 제3성전 같은 다큐멘터리 감독으로도 널리 알려지신 분이죠. 흥미진진한 방송가 뒷이야기와 그 속에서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TV스타 하늘나라 스타를 통해 전해드릴게요. 무당 어때? 설날을 얼마 앞둔 어느 날 PD가 회의 탁자에 잡지 여러 권을 던지며 한 말이다. 그 잡지에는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 나간다는 무당들을 인터뷰한 기사와 사진까지 실려 있었다. 구정 특집으로 요즘 한창 인기 있다는 무당을 출연시켜서 금년 운세에 대해 들어보자는 말이었다. 일반 사람들이야 무당들이 나와서 이야기하는 것을 무척 흥미있게 볼 테고 사실 교회 다니는 사람들 중에도 점을 보러 다니는 사람이 많다는 것이 공공연한 비밀이다. 아무리 시대가 그래도 그렇지 내가 원고를 쓰고 있는 방송 프로그램에서마저 무속인이나 점쟁이가 나온다는 것은 두고 볼 수 없는 일이다. PD는 세 사람을 추천했다. 과거에는 교회를 다녔지만 신이 내려 무당이 되었다는 여자, 신이 자기를 점찍어 하늘의 비밀스런 길을 세상 사람들에게 전해주는 기전문도사, 그리고 언젠가 자기 발로 방송국에 찾아왔던 표정도사, 이렇게 세 사람을 한꺼번에 무더기로 출연시켜서 도대체 우리나라의 장래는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한 점괘를 서로 이야기하게 하고 비교 분석하자는 제안이었다. 그래서 나는 나름대로 한 가지 결론을 내렸다. 일단 해보자. 이 기회에 무속인들이 얼마나 엉터리인가를 방송을 통해 그대로 보여주면 되는 것 아닌가? 무속인들의 말이라면 무조건 신비하게 듣는 사람들의 태도를 이번 기회에 싹 고치고 그들에 대한 기대 심리를 한꺼번에 무너뜨리자. 하나님, 정말 이번에는 기가 막힌 지혜를 주셔야 합니다. 상대는 기가 세다는 무당들 아닙니까? 얼마 후 나는 PD와 함께 그 잘 나간다는 무당들 셋을 한자리에 모이게 한 다음 대질신문에 들어갔다. 그런데 자기 한 사람만 출연하는 게 아니라 여러 무당이 한꺼번에 출연한다는 것을 안 그들의 얼굴색이 영 떨뜨름했다. 그들은 서로 니까짓 게 뭔데 하는 눈초리로 한번 힐끔 쳐다보더니 그 후에는 절대로 서로에게 눈길을 주지 않았다. 그렇게 어색한 시간이 잠시 흐른 다음 서서히 이야기 보따리가 풀어지기 시작했다. 우리나라는 금년 안에 또 다른 커다란 사고가 있습니다. 아마 수백 명의 목숨이 사라지게 될 겁니다. 지금 내 눈에 선하게 보입니다.
그게 아니죠. 우리나라는 앞으로 3년 동안 아무 일 없습니다. 액땜은 지난해에 다 끝났어요. 그러자 옆에서 지그시 눈을 감고 있던 또 다른 무당이 끼어들며 어허, 무슨 소리. 우리나라는 내년에 우환이 있습니다. 두고 보세요. 내 말이 틀리나. 일관성 없는 이야기로 서로 한참 옥신각신하더니 잠시 후 정치 문제로 돌아섰다. 우리나라는 3년 내에 내각제로 바뀝니다. 그런 소리 마세요. 앞으로 100년 동안 대통령제로 갈 겁니다. 다른 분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글쎄요, 난 그런 계시는 받은 적이 없어서 뭐라고 말할 수가 없네요. 크크, 나는 속으로 웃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날수록 서로 말이 안 맞아 대화는 다툼으로 이어지더니 갑자기 언성이 버럭 높아졌다. 이 양반아, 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자꾸 하고 그래? 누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했다고 그래? 당신이 지금 그랬잖아. 난 우리 신이 가르쳐준 대로 얘기했을 뿐이야. 신? 웃기고 있네. 내가 너한테 언제 그런 소리를 했어? 점점 과열된 대화는 이 정도에서 정리를 해야만 했다. 더 진행했다간 탁자가 날아갈 판이기 때문이다. 인터뷰를 마치고 방송국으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PD는 흥분된 표정을 보였다. 야, 재밌겠다. 저런 무당들이 방송에 나와서 서로 자기 이야기가 옳다고 싸우는 모습이 나가면 완전 대박인데, 그치? 그러나 방송국에 도착하자마자 전화벨이 울렸다. 작가 선생님입니까? 나 그 프로그램에 안 나갑니다. 아니, 왜요? 아까 만난 그 사이비 말이에요. 그런 인간하고 같이 나가는 거라면 절대로 안 나가요. 아이, 그러지 마시고. 아, 여러 소리 할 것 없어요. 난 안 나갑니다. 우리 신이 나가지 말래요. 찰칵. 이어서 또 전화벨이 울렸다. 나 아무개 무당인데 그런 프로에는 안 나가겠습니다. 다른 사람한테 알아봐요. 왜 그러세요? 몰라서 물어요? 난 안 나갈 테니까 다른 데 가서 알아봐요. 찰카닥. 왜 그래? 옆에서 눈이 동그래진 PD가 걱정스러운 듯 물었다. 무당들이 안 나온대. 여러 사람이 같이 나오는 건 싫대. 혼자만 나오겠대. 그 무당들이 돌았나? 정말 돈 것은 그 무당들이 아니라 PD다. 저런 엉터리들을 굳이 방송에 출연시키려 들다니. 잠시나마 나하고 얼굴을 맞댔던 무당들이여, 이제 그 엉터리 신을 버리고 참 신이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얼마 전 나는 모 여자 탤런트로부터 출판물에 의한 명예훼손 혐의로 서울지검에 피소되었다. 고소를 당한 사건의 내용은 이렇다. 나는 언젠가 그동안 내가 방송 현장에서 겪었던 재미있고 흥미로운 이야기들만 모아서 한 권의 책으로 냈는데 그 책을 읽은 어느 신문사가 그것을 매주 연재해달라고 요청해왔다.
기독교 월간지나 주간지가 아니라 발행부수가 몇만 부나 되어 전국을 상대로 배포되는 주간지로서 그 영향력은 교계의 어느 잡지와도 비교할 수 없는 것이었다. 그러니 글 쓰는 사람 입장에서는 솔직히 무척 탐나는 요청이었다. 더군다나 내가 쓰는 원고의 코너 이름을 방송작가 김종철의 연애가 뒷이야기로 내 이름을 포함해서 얼굴을 캐리커처로 처리해 편집한다고 했기 때문에 더더욱 내가 앞뒤 안 가리고 허락했는지도 모르겠다. 더군다나 원고료의 일부를 선불로 지급해주겠다고 했으며 원고가 채 나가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출판사들이 계약하자고 할 정도니 나는 솔직히 흥분했다. 그 주간지가 흥미와 상업성을 위해서라면 어떤 대가도 각오하고 운영하는 옐로 저널리즘의 대표적인 회사라는 생각은 염두에 두지도 않은 채 말이다. 그리고 당시 나는 과연 하나님께서 내가 이 일 하는 것을 원하실까 아니면 기뻐하시지 않을까라는 문제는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았다. 이것이 가장 큰 문제였다. 기사가 나가고 나서 독자들의 반응이 좋다는 얘기가 있자 나는 더욱 신이 났고 그럴수록 내 원고는 더욱 흥미 위주의 방향으로 흘러갔다. 신문사와 독자가 원하는 대로 말이다. 연예인들 중에 누가 가발을 썼고 누가 잠버릇이 나쁘고 어떤 사람은 식성이 유별나서 살아있는 참새를 그냥 우두둑 씹어먹는 사람이 있으며 또 어떤 사람은 어떤 병이 있었는데 어떻게 극복해서 지금은 잘 산다는 등 대충 그런 내용들이었다. 그런데 문제는 내가 아는 연예인들의 술버릇에 대해 원고를 썼을 때 벌어졌다. 어떤 개그맨은 술에 취한 연기로 인기를 얻고 있지만 사실은 전혀 술을 마시지 못한다는 이야기. 어떤 여자 탤런트는 보기에 아주 얌전한 것 같지만 사실 술만 마셨다 하면 주절주절 잘 떠든다는 이야기. 그리고 어떤 연기자는 술만 먹으면 장소를 가리지 않고 노래를 불러댄다는 이야기 등을 썼다. 그리고 정작 본인들이 읽었을 때 별로 기분 나쁘지 않을 정도로 칭찬하는 얘기도 있지 않았는데 신문에는 지면이 모자란다는 이유로 원고의 많은 부분이 삭제된 채 연예인들의 나쁜 점만 실린 것이다. 신문사 입장에서는 좋은 얘기는 필요 없고 그저 재미있는 얘기만 실으면 그만이라는 무책임한 생각이었던 것이다. 원고 제목도 내 의도와 상관없이 저질스럽게 정해졌고 원고와 함께 나가는 삽화 역시 낯이 뜨거워 도저히 제가 쓴 원고입니다 하고 남에게 보여주기 민망할 정도였다.
그러던 어느 날 아침 신문에서 내가 고소되었다는 내용의 기사를 발견하고 소스라치게 놀랐다. 원고에서 거론되었던 여자 연기자 중 한 사람이 정식으로 변호사를 선임해서 나를 고소한 것이다. 하나님, 이게 도대체 무슨 망신입니까? 방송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겠다고 마음먹은 제가 고소를 당하다니요. 더군다나 남의 가슴을 아프게 해서 법의 심판대에 서다니요. 하나님, 도대체 왜 저에게 이런 일이 생기는 겁니까? 한참 기도한 뒤에야 이번 일을 통해 깨달음을 얻을 수 있었다. 하나님은 내가 이런 일 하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던 것이다. 그런데 난 한 번도 하나님께 의논하지 않았고 또 불안해하지도 않았다. 오히려 내가 잘 나가서 이런 일까지 할 수 있게 되었다며 우쭐했고 하나님 뜻은 안중에도 없었던 것이다. 만약 내게 글 쓰는 재주마저 없었다면 지금쯤 나는 무엇 하고 있을까? 공부를 잘했던 것도 아니고 계산에 밝아 사업을 할 재능도 없고 말을 잘해서 상대방을 감동시킬 능력도 없고 그런 내게 글 쓰는 귀한 달란트를 주시고 또 방송국의 제작 일원으로 보내주셨는데 난 그런 고마움을 까마득히 잊고 있었던 것이다. 하나님의 뜻을 이제 알겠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다시는 하나님의 달란트를 엉뚱한 데 쓰지 않겠습니다. 이제 모두 깨달았으니 어서 빨리 이 문제를 매듭지어 주십시오. 일단 당사자를 만나 전후 좌우를 설명하고 이해시킨 뒤 용서를 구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전부터 잘 알고 있던 사람이라 쉽게 이야기가 풀렸다. 그쪽에서도 내가 미워서라기보다 신문사의 행위가 괘씸해서 고소한 것이라니 고소를 쉽게 취하해 주었다. 하지만 그쪽에서 선임했던 변호사 비용은 나와 신문사가 함께 부담하라고 했다. 변호사 선임비라 그래야겠죠. 그런데 얼마죠? 3,500만 원이에요. 언론사 상대 소송비는 좀 비싸대요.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나는 눈앞이 캄캄해졌다. 다시 한번 교회로 찾아가 하나님께 엎드렸다. 하나님, 그래도 그렇지 지금 저한테 3,500만 원이 어디 있습니까? 좀 봐주십시오. 안 내겠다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좀 깎아주십시오. 별 아쉬움 없이 살아온 내가 그때만큼 하나님 앞에 엎드려 간절히 기도해 본 적이 없을 것이다. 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철저히 회개했던 요나처럼 교회 지하실에 앉아 회개하고 또 회개하자 얼마 후 정말 하나님은 모든 문제를 순조롭게 해결해 주셨다. 3,500만 원을 단돈 200만 원으로 대폭 할인해 주셨으니 말이다.
나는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한 달의 기간 동안 하나님과 깊은 교제의 시간을 갖게 되었다. 그렇게도 나와 대화하기를 원하셨던 하나님의 바람을 그동안 바쁘다는 이유로 무참히 외면했던 나는 이런 사건을 당하고 나서야 하나님 앞으로 가까이 나아가 참으로 많은 대화를 나누었다. 얼마 후 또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다. 김종철 씨죠? 여기는 비디오 프로덕션입니다. 이번에 꽈배기 부인 몸 풀렸네라는 에로물을 제작하려는데 시나리오 좀 써주시죠. 죄송합니다. 사람을 잘못 택하셨네요. 나는 더 이상 대꾸도 하지 않고 수화기를 내려놓으며 중얼거렸다. 웃기지 마 임마. 너희들은 하늘이 무섭지도 않냐? 당해본 자만 그 무서움을 알리니. 방송국 사무실 벽에다 연예인들 명단을 수십 명씩 붙이고 벌써 몇 시간째 회의를 했는지 모르겠다. 회의라면 정말 회의가 생긴다는 말이 나올 정도다. 자, 빨리 결정하자고. 다음 주 프로그램엔 누가 나왔으면 좋겠어? PD가 벌써 몇 갑째 담배를 피워 물며 짜증 섞인 말을 내뱉는다. 내 생각엔 말이야, 가수 김흥국이 어떨까 싶어. 말도 재미있게 하니까 토크쇼에 나오면 잘 하지 않겠어? 더구나 요즘 축구붐이 일어나고 있으니 축구와 관련된 연예인이 나오면 좋을 것 같아. 누군가의 의견에 내가 나섰다. 재미있기로 따지면 이성미가 더 낫지. PD가 담배를 비벼 끄며 내게 묻는다. 재밌긴 하지만 특별히 이성미가 나와야 하는 이유가 뭐지? 내가 이렇게 가수 김흥국이 토크쇼에 나오는 것보다 코미디언 이성미를 고집하는 이유가 있다. 김흥국은 불교 신자고 이성미는 내가 잘 아는 오리지널 예수쟁이이기 때문이다. 토크쇼라는 것이 본디 주로 얘기하는 프로그램이라 본인들은 인식하지 못하는 가운데 은근히 자기 신앙과 결부된 이야기를 하게 마련이다. 더욱이 오리지널 예수쟁이라면 진지하게 진행되는 토크쇼에서 자기 신앙 이야기를 반드시 하게 되니 이왕이면 예수쟁이가 나와야 복음이 전해지는 것이다. 이는 출연할 연예인을 섭외하는 작가의 특권이기도 하다. 하지만 PD는 얼른 이해가 가지 않는가 보다. 이성미야 다음에도 나올 수 있지만 요즘 월드컵 때문에 축구에 대한 붐이 일고 있으니 우선은 김흥국이 좋지 않겠어? 내가 다시 한번 밀어붙였다. 이성미는 한때 개인적인 문제로 마음고생을 많이 했던 사람이잖아. 그리고 마침내 그 시련을 이겨내서 다시 화려하게 재기했고 지금은 인기 정상의 여자 코미디언이 되었으니까 토크쇼에서 할 말이 얼마나 많겠어. 더구나 지금은 결혼해서 행복한 가정을 꾸려가고 있으니 진정한 의미의 행복한 가정이란 어떤 것인지 다시 한번 이성미를 통해 들어보는 것도 의미가 있다고.
김 작가가 그럼 책임질 수 있어? PD가 다시 한번 확인하듯 묻는다. 시청률과 재미 말이야. 순간 나는 멈칫하고 속으로 기도했다. 하나님, 당신만 믿습니다. 걱정하지 말라고. 나는 큰 소리 쳤다. 좋아, 그럼 이성미로 하지. 나는 방송작가로 일하는 동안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해 본 적이 있다. 왜 하나님은 나를 방송국으로 보내셨을까? 토크쇼 프로그램 제작팀 속에서 어떤 특별한 사명을 감당하라고 하시는 걸까? 나를 선택하셔서 전국의 시청률 높은 프로그램의 작가가 되게 하셨을까? 그래서 얻어낸 결론은 전국의 시청자를 향해 간접적인 선교를 하라는 것이다. 그렇다면 내가 맡은 토크쇼에 이왕이면 예수 믿는 사람이 나와서 이야기를 해야 좋은 것이다. 일반 연예인들이 나와서 하는 얘기란 것이 옛사랑의 남자가 어떻고 지금의 배우자는 어디서 어떻게 만났으며 요즘은 어떻게 살고 있다는 식의 대부분 영양가 없는 평범한 이야기니 말이다. 아까운 전파만 낭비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른다. 그런 우여곡절 끝에 우리 방송에 출연하게 된 이성미 집사는 자기의 어려웠던 시절 이야기를 너무도 담담하게 풀어놓았고 진지하게 지켜보던 MC 임성훈 씨가 질문했다. 그럼 그토록 어려웠을 때 어떻게 그 어려움을 극복해냈습니까? 그러자 이성미 집사는 기다렸다는 듯 입을 열었다. 저에겐 신앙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제 곁에 계셨기 때문에 저는 그분을 의지할 수 있었고 하나님께서 사람이 줄 수 없는 위로와 격려를 해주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으며 내가 정신적으로 고통당하고 있을 때 그렇게도 친하게 지냈던 주위 사람들은 하나 둘씩 떠나가더라고요. 세상엔 모두 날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들만 있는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았어요. 제 주위에는 어느덧 아무도 없었습니다. 수많은 세월 같이 방송활동하던 동료들도 제 곁을 떠나갔고 친척들도 외면했죠. 하지만 그때 제 곁을 떠나지 않는 분은 딱 한 분 계셨어요. 임성훈 씨는 호기심이 가득 찬 눈으로 물었다. 그래요? 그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은 항상 나를 보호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며 격려하셨습니다. 아마도 하나님이 안 계셨다면 오늘날 제가 이렇게 다시 재기해서 여러분 앞에 설 수도 없었을 거예요. 그러자 의외의 대답이라는 표정으로 임성훈 씨가 고개를 끄덕였다. 아, 그렇군요. 이 정도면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었다. 기독교 방송이나 극동방송도 아닌 전국을 상대로 하는 일반 방송에서 이처럼 진지한 신앙 이야기가 나오는 프로그램을 과연 누가 상상이나 할 수 있을까?
아마 하나님께서 이런 장면을 연출하시기 위해 나를 방송국에 보내신 것 아닐까? 나는 매주 이런 식으로 담당 PD와 MC와 보이지 않는 전쟁을 하고 있다. 이왕이면 예수쟁이 연예인들을 출연시키려는 나의 작전은 전국의 시청자, 전 국민이 복음의 꿀맛을 알게 되는 그날까지 후퇴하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주신 글 쓰는 달란트로 방송을 통해 생명의 복음을 전하려고 애쓰시는 방송작가 김종철 집사님처럼 우리도 각자의 자리에서 10달란트 남기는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살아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로 따뜻한 사랑을 주셔서 감사해요.